당연히 중요하고 그런 중요한 것들이 지에프피 순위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것이지, 어떻게 보면은 뭐 인구나 경제력 같은 거는 겉으로 드러난 것을 집어넣어서 순위를 매겼는데, 실제로 대한민국 군대가 어떤 작전 계획을, 작전 계획을 갖고 싸우는지는 모르잖아, 사실 그 사람들이.
장군님, 그 대한민국의 군사력 순위가 한 단계 올랐다는 기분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laughs> 어, 나도 그 뉴스를 봤는데 작년 육 위에서 올해 이제 오 위가 됐고, 북한은 뭐 두 계단인가 내려가고 삼십육 위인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제 모든 매체가 이제 그거를 또 뭐 확 이렇게 이제 보도를 했더라고 보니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예, 그거는 그냥 참고사항이고 하나의 재미 뭐 이런 걸로 이제 보는 것이지, 어, 우리나라가 <laughs> 너무 과도하게 그 순위에 집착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에프피라는 건 이제 Global Fire Power, 이라는 이제 미국에 있는 어떤 뭐 그, 그 전력을 평가하는 단체에서 이제 매년 순위를 매기는 것인데, 그 순위를 매길 때 나름대로 뭐 탱크라든지 함정이라든지 전투기, 그 다음에 이제 뭐 국가의 인구수, 경제력 이런 걸 나름대로 이제 뭐 그 지수화 해갖고 기준을 만들어서 내는 것인데, 그것은 얼마든지 룰을 만드는 데 따라 갖고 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최근에도 선거를 놔두고 각 당이 뭐 룰을 정한다 그러잖아요. 룰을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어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마찬가지로 이 지에프피 순위라는 것도 큰 의미를 안 두는 것이 맞는데, 어쩌다가 우리나라는 이게 이런 말 써도 되는지 <laughs> 모르는데 국뽕에 빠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가 오 위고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가 몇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우리보다 분명히 낫잖아요. 아르헨티나나 브라질이. 그 우리가 이제 오 위고 브라질, 아르헨티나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이십이라고 합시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브라질하고 싸울 거예요, 아르헨티나하고 싸울 거예요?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보다가 지에프피 순위가 낮은 무슨 뭐 자 유럽에 있는 룩셈부르크나 뭐 포르투갈이나 이런 나라들이 우리나라보다가 그러면은 또 안보적으로 불안한 것이냐? 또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그냥 참고사항이다. 우리가 그 축구 피파 랭킹 있잖아요. 피파 랭킹. 그 우리나라가 뭐 이십 몇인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질이 아마 일 위인가 그렇게 기억이 나는데 최근 게. 예. 이 피파 랭킹은 그나마 국가대표 선수들이 실제로 경기를 해갖고 그 결과를 쭉 이제 합산을 하고 뭐 나름대로 가중치를 줘갖고 만들어 놓은 순위예요. 어쨌든 만나서 싸웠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에프피 순위는 국가가 전쟁을 해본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피파 순위는 나름대로 그것도 부족한 게 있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인정을 하잖아요. 그래, 브라질 일 등 맞아. 우리가 이십삼 등이고. 이런 약간은 객관적일 수 있는데 지에프피는 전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중요하고 그런 중요한 것들이 그 지에프피 순위에는 안 들어가 있는 것이지, 어떻게 보면은 뭐 인구나 경제력 같은 거는 겉으로 드러난 것을 집어넣어서 순위를 매겼는데 실제로 대한민국 군대가 작전 계획을 갖고 싸우는지는 모르잖아, 사실 그 사람들. 어떤 특정 부분에 있어서는 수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고 나는 봐요. 왜 그러냐면은 어, 미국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자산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다르잖아, 사실은. 우리는 뭐 항공모함이나 이런 것이 없고 핵잠수함도 없고, 그러니까 미군의 상위층 레벨에 있는 어떤 장군하고 한국군에 있는 장군하고는 저는 뭐 생각의 차이, 어떤 부대 운영의 차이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미 연합사라는 데도 가면은 항상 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미군도 있고 이제 우리도 이렇게 이제 매치를 해 놓은 건데, 그러나 이제 그런 자산 차이가 아니고 주어진 걸 갖고 이걸 갖고 어떻게 전쟁할 것인가 하는 것은 어 많은 훈련관에 보면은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장교 기준으로 이야기하면은 어 아주 좋은 이야기인데, 우리가 이제 뭐 사관학교를 졸업했다, 알오티씨 이제 후보생이 임관을 했다 그러면은 기본적인 건 배웠지만은 소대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정확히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거든. 그러니까 이제 병과학교라는 게 있어갖고 소대장 나가기 전에 거기 가갖고 소대장으로서 해야 되는 어떤 그 전술 같은 거 어떻게 싸울 것인가 이런 것을 거기서 이제 가르쳐주고 실습해보고 나가는 거고, 또 일정 기간 근무하다가 중대장 대기 달고 중대장 나간다 그러면은 그 중대장 나가서 하는 일은 소대장 하는 일하고 다르거든. 그래서 이제 또 중대장을 나가기 전에 전부 집합시켜 갖고 또 교육을 시켜. 또 소령이 돼 갖고 영관장교가 되면은 그것도 또 다르거든. 그러니까 또 뭐 육군대학이라는 걸 만들어 갖고 거기 와 갖고 전략 전술을 이제 공부를 하고 야전에 가 갖고 사단장을 모신다든지 연대장을 모시면서 같이 이제 전술을 이제 해 나가는 거고. 매일 전쟁 전투를 하는 미군하고 우리가 동맹이라는 것은 그런 측면에서는 진짜 행복한 일이다. 왜? 미군이 경험을 해갖고 그거를 전략 전술에다가 계속 지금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간접적으로 미국 군인들 교육시키는 학교에 가갖고 일 년, 이 년 몇 달씩 교육을 받잖아, 그게. 예. 그러면 간접 경험해 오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사단장 마치고 나서, 예, 잠깐이지만은 뭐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됐지만은, 어, 교관들 데리고 미국에 가갖고 미국 교육사라는 데 가서 야, 여기는 이렇게 교육제도를 만들어 나가고 있구나. 그리고 그들이 가는 현장에 가갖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운전도 해보고 막 이렇게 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이고, 어, 만족스럽지는 않지만은 그런 실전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어, 우리 강원도 인제에 있는, 예, 케이씨티씨 훈련장, 예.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나마, 예, 전장 체험을 할 수 있는 간접적인 방법인 것이다. 우리가 이제 그 이 년 전에 일어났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은 러시아가 당시 기준으로 어, 지에프피 순위가 이 위고 우크라이나가 이십이 위였어요.
어, 우리가 이제 러시아가 순식간에 우크라이나를 어, 완전히 정복할 거라고 했지만은 지금 이 년째 오고 있잖아요. 왜 그렇게 됐겠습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자기 전력만 갖고 싸웠으면 아마 그렇게 됐을 거예요. 순식간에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우크라이나를 외부에서 많이 도와줬다는 것이죠. 젤렌스키 대통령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도움도 요청을 했고 에스엔에스로 많이 또 그 도와달라고 호소도 하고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지금까지 사실은 잘 버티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지에프피, 지에프피 순위에 나와 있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전쟁에서 이기려고 그러면은 평상시부터 이 동맹이라든지 외교 관계라든지 또 내가 전쟁하러 가야 되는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이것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미국이 베트남 전쟁할 때 그 베트남하고 미국하고는 군사력이 소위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최종적으로는 결국은 미국이 패배한 걸로 돼 있잖아요. 맥나마라 당시 국방부 장관이 회고록을 썼는데 그 내용에 보면은 우리가 재앙을 맞게 된 열한 가지 이유 이래갖고 쫙 써놓은 게 있어요. 그 중에 보면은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것이 어, 미국은 베트남하고 전쟁하러 가면서 인도 차이나 반도에 대한 어떤 역사라든지 그 정글 같은 걸 포함해서 어떤 지리적 환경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갔었다는 것이죠. 군사력은 센데 그런 어떤 역사, 지리적 환경 이런 것을 모르다 보니까 결국은 패배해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뭐 순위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이런 환경적인 문제, 또 전장이라는 것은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평상시부터 우리 뭐 전투력 잘 관리해야 되는 건 맞지만, 예, 주변하고 어떤 관계, 우리 같으면은 북한 어떤 그 지역, 우리나라 땅이니까 우리 남한하고 똑같을 거야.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 어떤 그 지형적인 연구라든지 또 북한에 있는 그 인민들이 우리랑 똑같은 한민족이라 그러지만은 그동안에 단절된 상태에서 세뇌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전쟁을 한다 그러면 그런 것까지도 세세하게 다 아는 것이 이 순위보다가 훨씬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즘은 이제 총력전이라 그러잖아요. 전투는 군인이 하지만 전쟁은 누가 한다? 전쟁은 국민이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순위에 연연하지 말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한마음으로 모여서 같은 방향으로 안보를 보고 나가는 것이 순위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